안녕하세요. 오늘은 유튜브에서 본 목도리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오늘은 꽈배기 목도리예요. 일단 먼저 겉뜨기를 한번 거르고, 그 다음에 나머지 겉뜨기 한번, 안뜨기 두 번, 하나, 둘. 그 다음 꽈배기를 이용할 건데요. 꽈배기 바늘, 이 바늘을 두 코를 잡아서 뒤로 넘기고, 이 상태에서 겉뜨기 하나, 둘. 그 다음에 마지막 여기 이쪽 모양에 잡아서 하나, 둘. 이제는 이제 안뜨기 한 번, 두 번, 그리고 겉뜨기 한 번, 두 번. 그러면 안뜨기를 두 번 더 해주시면 겉뜨기가 두 개 있는 코스에서 꽈배기를 만들어 볼 거예요. 먼저 세 코를 걸러서 뒤로 놔둬요. 그리고 세 코를 겉뜨기로 뜹니다. 둘, 셋. 그 다음에 이제 이 바늘 걸려있는 거를 똑같이 세 번, 세 코를 다시 떠줍니다. 하나, 둘, 셋. 다음은 안뜨기, 아, 아니구나. 실수했네요. 여기서 세 코를 더 빼주신 다음에 한 번 더 똑같이 하면 됩니다. 우선 이거 빠졌다.
이 바늘이 안 빠지도록 조심해야 돼요. 안 그러면 다 망가져요. 자, 겉뜨기 한 번, 두 번, 세 번. 그리고 마지막 남은 코스를 세 번 겉뜨기로 해줍니다. 하나, 둘, 셋. 아이고, 빡빡하다. 그 다음 보이는 대로 안뜨기 두 번, 겉뜨기 두 번, 안뜨기 두 번 한 다음 이 꽈배기 무늬 한 번 더 넣어줄 거예요. 아까 처음 했던 거랑 똑같은 건데, 아이고야, 두 코를 됐다. 두 코를 뺀 다음에 처음 했던 것도 뒤로 놓고 겉뜨기 하나, 둘, 그 다음에 다시 남긴 코를 하나, 둘. 이제 마지막으로 안뜨기 두 번, 겉뜨기 두 번. 이거 뒷모양, 앞모양이 이렇게 생겼고요. 이렇게, 그리고 뒷모양은 이런 식으로. 이제 한 단계 한 번만 더 떠주고 한번 보겠습니다. 먼저 안뜨기, 이쪽 부분은 안뜨기 할 때 걸러주고 한번, 그 다음 다시 안뜨기 넣어서 이번 뜹니다. 그리고 이 겉뜨기 두 번. 그냥 그 순서를 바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이제 안뜨기 하나, 둘, 셋, 넷 하고 겉뜨기 두 번, 하나, 둘, 그다음에 안뜨기 두 번, 하나, 둘, 그다음에 겉뜨기 두 번, 하나, 둘. 자, 이제 이 꽈배기 무늬 했던 그 무늬 중 12코를 이 안뜨기로 할 거예요. 먼저 하나, 잠시만요. 코수가 뭔가 좀 틀린 것 같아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. 코수 맞네요. 잘못했나봐요. <laughs> 일단 안뜨기 먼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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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. 아까와 똑같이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. 겉뜨기 하나, 둘, 안뜨기 두 개, 하나, 둘, 겉뜨기 두 번, 하나, 둘.
그 다음에 안뜨기 4번. 하나, 하나, 둘, 셋, 넷. 다시 겉뜨기 하나, 둘, 안뜨기 두 번, 하나, 둘. 이것으로 이게 모양을 만들었는데요. 나중에 완성하면 한번 영상 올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